소년범 전력이 알려져 은퇴를 선언한 배우 조진웅 씨 사건과 관련해 한 변호사가 이 문제를 최초 보도한 기자들에게 소년법 위반 혐의가 있다며 서울경찰청에 고발장을 냈습니다. 김경호 변호사는 국민신문고에 올린 고발장을 통해 소년법 제70조 조회 응답 금지 위반죄의 공범으로 두 기자를 고발하니 철저히 수사해달라며 이들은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언론사의 상업적 이익을 얻기 위해 법이 보호하는 개인의 권리를 무참히 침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김 변호사는 소년법 70조는 관계기관이 소년 사건에 대한 조회에 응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한다며 이는 기록 유출이 흉기가 될 수 있음을 법이 인정한 까닭이고 기자가 공무원이나 내부 관계자를 통해 금지된 정보를 빼냈다면 이건 취재가 아니라 범죄 행위라고 고발 취지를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30년 전 고등학생의 과오를 파헤치는 것이 2025년 대중에게 꼭 필요한 알 권리인가라고 반문하며 이번 사건의 본질은 유명 배우의 과거 폭로가 아니라 상업적 관음증이 법치주의를 조롱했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.